안녕하세요. 하이닥이간다 아나운서 박진주입니다. 오늘 연세 새봄의원 이성호 원장님과 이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원장님, 저희가 필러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자세하게 알아봤어요. 자, 그러면 오늘은 이제 본격적으로 시술 부분에 대해서 여쭤볼 건데, 보톡스와 필러를 동시에 시술을 하게 되면 더 효과가 좋은 부위가 있다거나 아니면은 어, 또 다른 시술과 같이 했을 때 더 효과가 좋아지는 그런 시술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아직도 많은 분들이 보톡스랑 필러를 혼동하시는데요.
음.
보톡스 단독으로는 꺼진 부위가 좋아지지 않습니다. 네.
그렇겠죠. 음.
아까 말씀드렸었죠.
네.
필러가 꺼진 부위를 좋아지게 하는 거기 때문에요.
음.
그래서 이미 깊어져서 자국이 남아있는 주름의 경우에는 보톡스 단독으로는 충분히 펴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이때 필러를 이용하여 깊은 주름을 같이 채워주면 주름 개선 효과가 더 좋아집니다. 특히 미간에 내천자 주름이 생겨서 찡그리지 않아도 항상 자국이 있는 분들한테는 항상 그래서 복합시술을 권해드립니다.
음.
목주름의 경우에도 필러와 보톡스를 같이 사용하면 좋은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이 경우 얇은 피부를 개선시켜 잔주름이 덜 갈 수 있도록 실이나 스킨부스터, 진피재생을 같이 진행하면 좋습니다.
음. 네.
또한 입꼬리 부위에도 보톡스와 필러를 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음.
환한 인상은 본인뿐 아니라 주위에 있는 사람들의 기분까지 좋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입은 감정을 드러내는 매우 중요한 부분 중 하나인데요.
음.
입꼬리가 위로 향한 사람일수록 밝고 환한 인상을 나타내고, 반면에 입꼬리가 아래로 처진 사람은 화나고 슬픈 인상을 줍니다.
아. 그렇죠.
예.
<laughs>
이렇게 얼굴 부위 중에서도 입은 미소를 짓게 되는 부위로 얼굴 표정에 있어 가장 중요한 부위입니다.
네.
활짝 웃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처진 입꼬리 때문에 그렇지 않아 보이면 굉장히 속상합니다.
아.
간혹 이러한 컴플렉스를 개선하기 위해 성형외과에서 수술을 생각하는 분들도 계시는데, 수술을 통해서 입을 움직이는 근육을 봉합하는 방법으로는 자칫 무표정한 상태에서도 입꼬리만 올라가는 부자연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도 있으니 주의해서 생각해 봐야 합니다.
어. 아니, 원장님, 그 웃고 있는데도 입꼬리가 처지는 걸 고민하시는 분이 계시다고요?
네. 아, 네. 그런 분들이 좀 있습니다.
아, 그죠?
주로 서비스업에 종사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그런 것들이 조금 더 컴플렉스일 수도 있고요.
어. 아.
이렇게 입꼬리가 살짝 올라가 있는 걸 원하시는 분들이 요즘에는 좀 많이 계십니다.
그렇군요. 자, 그러면은 환한 인상을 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은 수술이 아니라 시술로도 어느 정도 가능할까요?
네. 자연스러운 모양으로 입꼬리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보톡스를 시술하거나 필러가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어. 네.
각각 시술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먼저 보톡스를 이용한 입꼬리 교정입니다. 보톡스 시술은 입꼬리 끝부분을 밑으로 당기는 근육을 마비시켜서 입꼬리를 위로 유지시켜주는 원리입니다.
아. 네.
입꼬리 보톡스 시술에서는 정확한 지점을 찾아 시술해야만 하기 때문에 의사의 숙련도가 필요한 시술입니다.
그렇겠네요. 음.
보톡스 시술 시 근육을 잘못 건드리면 오히려 입꼬리의 처짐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음. 네.
아, 하지만 문제가 생긴다 해도 보톡스의 특성상 일정 기간이 지나면 원래 상태로 되돌아오니까 불행 중 다행이긴 하지만 일정 기간 동안 그 모습으로 살아야 하므로 시술을 결정할 때 좋은 의사를 찾도록 충분히 노력해야 합니다.
음. 음. 음.
그런데 입꼬리 보톡스만으로는 해결하기 어려운 경우도 있습니다.
네. 어.
바로 돌출입처럼 입술의 모양 자체가 시술 결과를 저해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아. 네.
그렇지 않은 대부분의 경우에선 보톡스를 통한 교정 효과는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다음으로 필러를 이용한 입꼬리 교정이 있습니다.
어, 필러로요?
네, 입꼬리 교정을 위한 필러 시술에는 필러를 주입함으로 입꼬리 방향을 위로 올리는데요.
어.
대개 히알루론산 계열의 필러를 사용하고 소량만 시술해도 되므로 매우 짧고 간단하게 끝나는 시술입니다.
아. 음. 네.
다만 유지기간이 길지 않고 극적인 변화보다는 자연스러운 효과를 얻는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그렇군요. 아무래도 입 모양이 좀 환한 인상에는 크게 좌우를 하나 봐요.
네, 네, 그럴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큰 수술이 아니라 이러한 간단한 시술로도 좀 어느 정도 환한 인상을 줄 수 있다라는 거죠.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연세새봄의원 이성호 원장님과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